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암흑신 염라한테 도전하는 것, 그리고 암흑신 염라는 어떤 요괴인가, 이런 것들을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와이머니. 자, 지금 보면은 도전자가 나타났다 라는 글씨가 뜨게 되고 암흑신 염라가 이렇게 랜덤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암흑신 염라를 만날 수 있는 것은 우승을 할 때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우승을 하셔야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쿠쿠크. 내 이름은 염라, 암흑신 염라다. 뭐지? 엄청난 암흑의 힘이다. 암흑세계의 나라는 것인가? 재밌지 않은가? 신이 되어버린 나의 힘, 어디 시험해볼까? 오케이, 자, 도전을 받겠습니다를 눌러야 됩니다. 받겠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아까 특수 능력을 갖고 있는 요괴들을 파티에 넣어서 하면 좋고요. 특히 초겁주기 같은, 아닌데 어떤 요괴를 넣어야 됐죠? 한번 공지사항을 다시 한번 보죠. 자, 이 공지사항은 확인을 안 했던 건데요. 여기 보니까 염라대왕 블레이드 버전을 파티에 넣고 하면은 암흑신 염라한테 데미지를 더 많이 줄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토리베어라는 요괴를 파티에 넣고 하면은 암흑신 염라로부터 받는 데미지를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토리베어라는 요괴를 갖고 계시면은 얘를 꼭 파티에 넣고 플레이를 하는 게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파티에 넣고 친구로 만들 수 있는 요괴들을 또 파티에 넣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이게 물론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친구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친구로 만들 수 있는 요괴들을 파티에 넣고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이제 얘가 조금 강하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조절하시면서 파티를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죠? 암흑신 염라가 나타났습니다. 이쪽에 필살기에 반격을 해온다고 합니다. 야, 이거 큰일인데 내가 필살기를 쓸 때마다 반격을 해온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인기 마우스 같은 요괴들을 많이 쓸 수가 없을 텐데 파티를 제가 조금 더 수정을 하고 다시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필살기로 만든 버프 효과도 무효화 시켜버린다고 하니까 버프 요괴들도 쓰지를 못할 것 같네요. 야, 이거 상당히 어려운 거 아니야? 그리고 필살기 게이지를 낮추는 공격을 해온다고 하네. 야, 그럼 이거 어떻게 이겨? <laughs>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 거기다 종족 제한도 있네. 용맹족, 어스름족, 불쾌족, 염라족 이렇게 네 가지 종족의 요괴들을 쓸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파티를 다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어하기를 할 수 없고 만약에 지게 되면은 그 기회가 날아가기 때문에 만약에 질 것 같으면은 중간에 나가시고 다시 파티를 짜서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티를 다시 한번 짜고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여기 써있는 종족들 중에서는 그 친구로 만들 수 있는 스킬을 갖고 있는 요괴가 얼짱견밖에 없기 때문에 얼짱견을 파티에 넣고 해볼 건데요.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질 것 같으면 아까 얘기를 했듯이 중간에 지기 전에 취소를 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도전해보죠. 자, 체력이 66,115, 공격력이 825. 장난 아니네. 그리고 스키야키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장난 아니네 이거.
자, 오케이. 빠르게 해보자. 얘 같은 경우는 필살기 게이지를 뺏길 위험이 있기 때문에 거대 뿌니를 만들어서 한 번에 연결을 하고 그것들을 터트려 주는 게 좋겠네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바로 터트려서 태양신 염라 써주고. 아, 잠깐, 야, 이거 뭐야. 태양신 염라 효과도 중간에 끊겨버리네. 못 쓰잖아. 그럼 이거 태양신 염라. 아, 이렇게 죽을 것 같을 때는 끝까지 하지 마시고 취소하고 나간 다음에 다시 한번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파티를 짜보도록 하죠. 아니, 내가 실수한 건가? 태양신 염라의 필살기가 왜 안 써지는 거지? 나중에 확인을 해보고요. 일단은 그 지난 이벤트 때 얻었던 무장 히노신이라는 요괴를 파티에 넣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그리고 지금 토리베어라는 요괴를 파티에 넣었기 때문에 받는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줄었죠. 원래는 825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데미지가 453으로 많이 줄었습니다. 자, 무장 히노신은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써보죠. 아, 이거는 쓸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얼짱견 써주고. 아, 근데 얼짱견을 쓸 여유가 안 된다, 이게. 야, 이게 얼짱견을 쓸 여유가 안 되네. 아, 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laughs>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자, 다시 한번 태양신 염라 넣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아까 전에 실수했는지 갑자기 필살기가 나가버렸는데요. 다시 한번 태양신 염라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쓰지 못하는 건가? 자, 이렇게 이거를 연결해주고, 자, 한번 써보죠. 이것 봐, 이것 봐. 안 써지네, 안 써져. 다시 한번 태양신 염라 써보죠. 그 반격 기술 같은 게 랜덤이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은 또 반격을 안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신 염라를 쓸 때 반격을 안 당하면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laughs> 언제든지 계속해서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패하면은 다시 한번 끄고 다시 하면 되죠. 오케이. 치사하지만 어쩔 수 없죠. 어려운데 어떡해. 자, 일단은 아, 잠깐 게이지 뺏겼다. 오케이. 자, 일단 한번 써보죠. 아, 이것 봐, 이것 봐. 안 돼. 이거는 안 되겠어. 자, 그래도 얼짱견을 넣어서 <laughs> 계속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성공할 때까지, 성공할 때까지. 자, 파티를 조금씩 계속 바꾸고 있죠. <laughs> 여러 가지로 도전을 해보죠. 자, 오케이. 얼짱견 한 번이라도 쓰자. 그럼 한 번.
오케이, 한번 써주고. 자, 이제 잡자. <laughs> 한 번으로 만족해. 자, 공격해주고. 자, 한 번 더 공격해주고. 아, 지금 보니까 그냥 토리베어를 안 쓰면은 뭐 여유있게 할 수 있네. 아까 전에 토리베어를 계속해서 쓰다 보니까 안 된 것 같고, 그거를 안 쓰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전체 공격 한번 해주고. 자, 그 다음에 무장인호신도 써주고. 오케이. 아, 그러네. 잡을 수 있네. 얼짱견 쓰고. 어? 오? 이거 뭐야? 얼짱견의 필살기를 한번 썼는데요. 한 번에 친구가 됐어. 야, 이러면은 나 벌써 할 게 없잖아. <laughs> 벌써 할 게 없잖아. 크크크, 재미있는 힘이다. 흥미진진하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얼떨결에 SSS 랭크 암흑신 염라를 손에 넣었는데요. 그럼 얘도 어떤 요괴인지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기고 나면은 이제 암흑신 염라는 계속해서 앞으로도 등장을 하게 되는데 앞으로 또 만나면은 그때마다 조금씩 싸워보도록 하죠. 야, 근데 너무 쉽게 친구가 됐어. 나는 죽지 않는다. 그것이 암흑의 힘이다. 우승자의 힘이 방해될 때는 내가 없애주도록 하지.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얼떨결에 얻어버린 암흑신 염라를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레벨은 50까지 올렸는데 필살기 레벨은 7까지 올리지 않았어요. 앞으로 우승을 하다 보면 암흑신 염라를 또 만날 수가 있는데 그때 싸워서 또 친구로 만들 수 있는지 보려고 그 필살기 레벨은 일부러 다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요괴워치 3에서도 얻었었죠? 야미요, 어둠을. 근데 요괴워치 3보다 조금 멋이 없는 것 같다. 그때는 조금 멋있었는데 여기도 폼을 잡네. 폼 잡는 것 좀 보세요. <laughs> 이것 봐, 이것 봐. 태양신 염라랑 똑같지 않나? 폼 잡는 거? 자, 그리고 얘는 공격력이 무슨 970이야. 이제 1000 넘는 것도 나오겠다 슬슬. 자, 그리고 필살기 절망, 멸망, 암흑포. 절망, 멸망, 암흑포. 그리고 필살기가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진 필살기라고 하는데요. 돌려서 없앤다. 화면을 돌려서 없앤다 라고 써있는데 어떻게 없애는 건지 이거는 직접 써보도록 하죠. 게다가 피버 게이지를 증가시켜준다. 그러니까 화면을 돌리면서 뿌니들을 없애면서 피버 게이지를 올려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자, 필살기.
절망, 멸망, 암흑포. 야, 멋은 있다 진짜. 그리고 스킬도 엄청나게 새로운 건데요. 죽었을 때, 체력이 0이 되었을 때 한 번만 회복시켜준다. 체력을 50으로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나 봅니다. 근데 이거는 어디다 쓰지? 죽었을 때 살아난다. 딱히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속에 암흑의 에너지를 지녀 암흑신이 된 염라대왕. 모든 빛나는 생명을 암흑으로 물들여 사자만이 살아남게 되는 무서운 암흑세계를 만들었다 라고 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떤 필살기인지 궁금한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력은 나중에 봐주시고 일단은 어떤 건지 대충 어떻게 쓰는 건지를 먼저 봐주세요. 그리고 체력이 0이 됐을 때 50으로 살아남는다고 했는데 나중에 죽어보는 것도 해보죠. 자, 이거는 필살기 게이지는 일찍 차려나? 한번 13 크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필살기 레벨이 7이 아니라서 정확하지가 않은데, 13이면은 다 차네요. 자, 그다음 한번 써보죠. 어떻게 없앤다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어떻게 쓰는 거야? 화면을 돌리는 건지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써보죠. 무슨 소용돌이 같은 게 생기네. 자, 다시 한번 써보죠. 어떻게 쓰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네. 돌려서 쓴다는 게 뭐야? 화면에 돌려야 돼? 내가 들고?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설마 그렇게 힘든 게임이 어딨어. <laughs> 자, 일단 필살기 게이지 먼저 모아주고. 오케이, 다시 한번 써보죠. 뭘 누르니까 주변에 있는 뿌니들이 점점 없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없어지는 건지 모르겠네요. 제가 조금 더 써보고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필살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았는데요. 아까 필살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가운데 암흑포가 생겼었죠. 그 암흑포가 생겼을 때 거기를 중심으로 손가락으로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게 되면 주변에 있는 뿌니들이 그 암흑포로 점점 모이게 되고 많이 모일수록 피버 게이지가 많이 차고 공격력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필살기를 다시 쓸 테니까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일부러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곳에 핀을 꽂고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암흑포가 생기고 나서 돌려줍니다. 그럼 뿌니들이 모이죠. 아래쪽에 피버 게이지를 보세요. 자, 피버 게이지가 찼죠? 이런 식으로 피버 게이지도 채울 수 있고 많이 모일수록 데미지가 점점 더 세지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필살기 레벨이 아직 3밖에 되지 않으니까 그거는 조금 양해해 주셔서 그거를 생각해 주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실제로 공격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자, 눈을 바꿔 뜨면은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데미지가 잘 나오나? 나중에 필살기 레벨을 7까지 올려봐야 알 것 같아요. 자, 모이고 있죠, 이렇게. 점점 커지죠? 야, 데미지가 무슨 많이 넘어. 지금 필살기 레벨 3밖에 안 되는데. <laughs> 나중에 필살기 레벨이 7까지 오르고 나서 그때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킬은 체력이 0이 되었을 때 한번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죽으면은 체력이 회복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얻어 맞아보죠. 한 대만 더 맞으면 죽겠네요. 자, 때려! 그래도 난 살아남는다. 아, 그러네요. 지금 죽고 나서 체력이 50으로 다시 찼죠? 근데 또 한 방 맞고 죽어버렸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염라족의 5마리 요괴들이 모였는데요. 염라족 파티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전부 다 염라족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번 이벤트 때 이제 염라대왕 블레이드 버전도 얻게 되면은 선대 염라대왕을 빼고 진짜 염라대왕으로 5마리를 채울 수가 있겠네. 자, 암흑신 염라를 써보도록 하죠. 오케이. 아, 필살기 게이지를 일단 다 모으고 피버 타임에 한 2개 정도 써보죠. 오케이. 아, 그러네. 피버 타임에 만약에 암흑신 필살기를 쓰면은 피버 게이지가 줄는지 안 줄는지 그것도 궁금한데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중요한 거를 까먹을 뻔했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피버 타임으로 갑니다. 피버 타임. 자, 우선은 태양신 염라를 한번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암흑신 염라도 써주도록 하죠. 이거는 피버 타임 피버 게이지가 안 줄죠, 지금? 그러네. 피버 게이지가 안 주네, 이거는. 그러면은 이거 써먹을 수도 있겠다, 잘하면은. 아닌가? <laughs> 아닌가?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암흑신 염라를 알아보는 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다.